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칠백육십사 쪽입니다. 욥기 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자기를 위하여 폐허를 일으킨 세상 임금들과 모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혹시 금을 가지며 은으로 집을 채운 고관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며 또는 낙태되어 땅에 묻힌 아이처럼 나는 존재하지 않았겠고 빛을 보지 못한 아이들 같았을 것이라. 거기서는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치며 거기서는 피곤한 자가 쉼을 얻으며 거기서는 갇힌 자가 함께 평안히 있어 감독자의 호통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놓이느니라. 어찌하여 고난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나는 음식 앞에서도 탄식이 나며 내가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소리 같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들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천여 년 전의 것으로 판명된 고대 점토 두 개가 터키 이스탄불에 위치한 고대 오리엔트 도서관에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점토판을 고대 수메르 문명 전문가인 미국 학자 세뮤얼 크레이머가 미국 펜실베니아대 박물관에 있는 네 개의 점토판과 비교해 보는 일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터키에 있는 두 개의 점토판과 미국에 있는 점토판 네 개를 비교해 본 것이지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총 여섯 개의 점토판은 원래 하나였던 겁니다. 발굴 과정 가운데 두 개와 네 개로 흩어진 것이었지요. 여섯 개의 점토판을 합하여서 해독해 보니 인간의 고난에 대한 이야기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이러합니다. 지독한 불운에 시달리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가난과 질병, 고통뿐이었지요. 누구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하소연할 곳은 신밖에 없었지요. 신이시여, 얼마나 오래 저를 방치하고 보호받지 못하는 상태로 두실 겁니까? 그는 고통에 몸부림치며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신은 간절한 호소에 마음이 움직였고 그의 고통을 기쁨으로 바꾸고 그를 보호해줄 천사를 보냈습니다. 병이 낫고 고통과 가난이 물러갔다는 이야기가 점토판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 내용은 문학평론가이며 전북대 교수인 왕은철 교수님이 쓰신 글에서 발췌했습니다. 점토판이 사천여 년 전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때는 욥의 배경이 되는 시대이지요. 욥기의 말씀의 배경을 학자들은 주전 이천 년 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후 이천이십일 년을 우리는 살아가지요. 주전 이천 년 전이면 약 사천 년 전의 배경으로 봅니다. 너무나 오래 전이기 때문에 학자들마다 욥기의 배경과 쓰여진 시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 욥기는 사천 년 전 족장시대, 다시 말해서 창세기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족장시대가 이어지는데 이때에 다른 지역에 욥도 있었다고 봅니다. 욥기에 이스라엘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고 제사장 없이 스스로 제사를 드리고 있었지요. 욥의 이야기와 마찬가지로 점토에서 나온 이야기 역시 인간의 고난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고대에나 지금이나 미래에도 인생의 고난은 어느 누구도 건너뛰지 않습니다.
욥기 일 장, 이 장에서 욥에게 큰 재앙이 있었지요. 가진 소유물을 모두 잃었고 열 명의 자녀도 잃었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건강까지 잃게 되었지요. 극심한 고통에 처해 있습니다. 세 명의 친구가 위로하러 왔는데 욥의 고통스러운 모습에 칠 일 동안 아무런 말을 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드디어 삼 장에서 욥이 입을 열었습니다. 삼 장 일 절에서 욥은 입을 열어 첫 마디를 합니다. 바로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지요. 일 장과 이 장에서 욥은 온전함을 지키고 있었는데 삼 장에 와서 너무나 큰 고통을 당함으로 그 온전함이 무너지는 것 같이 보입니다. 계속해서 자신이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가정하며 자신의 존재를 부인하고 싶어 합니다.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은 것이지요. 수많은 크리스천조차도 고통스럽고 힘들 때마다 빨리 천국에 갔으면, 당장 천국에 갔으면, 당장 휴거가 되었으면 하고 욥과 같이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의 삶이 고통스럽다는 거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욥의 고통 가운데 욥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욥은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의롭다는 생각 이상으로는 넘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 욥을 더 깊고 더 넓은 성숙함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이전에 없었던 하나님이 세상을 보시는 것처럼 세상을 보는 눈을 열어주십니다. 욥은 내가 죽으면 고통이 없을 것이라고 말하며 십사 절 말씀에 자기를 위하여 폐허를 일으킨 임금들과 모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자기를 위해 나쁜 일을 하던 임금들과 모사들이 죽었는데 자기도 죽으면 그곳에 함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나쁜 사람들과 함께 있더라도 죽는 것이 낫다는 것이지요. 그만큼 지금 너무나 고통스럽다는 겁니다. 하지만 욥이 고통이 없고 거부로 살았을 때는 자기를 위하여 나쁜 길을 향하던 임금이나 모사들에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고통당하는 가운데 자기 욕심대로 하는 임금과 모사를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서도 욥이 죽는다면 금과 은으로 채운 고관들이 죽은 곳에 나도 있을 텐데 라고 말합니다. 좋은 의미가 아니지요. 착복해서 금과 은으로 살다가 죽은 고관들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역시 욥이 건강하고 부유할 때는 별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고통 가운데 그것을 떠올리게 된 것이지요.
십육 절에 낙태되어 땅에 묻힌 아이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낙태된 아이에 대해서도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십칠 절에서는 죽음은 악한 자라도 조용하게 되며 피곤한 자가 쉼을 얻고 갇힌 자가 평안을 얻고 감독자의 호통 소리를 듣지 않는다고 합니다. 죽음은 모두가 평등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죽으면 차이와 차별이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큰 고통 속에서 욥은 죽기를 바라지만 그 가운데 악한 자의 모습들을 떠올리게 되고 착취당하는 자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낙태된 아이까지 관심을 갖게 만드십니다. 욥은 분명 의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욥이 갇혀있는 좁은 자신의 의에서 고통을 통해 더 깊고 더 넓게 하나님이 보시는 바를 보게 하십니다. 욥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이 언제나 보고 계심과 내 삶 밖의 이웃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내가 고통받으니 내 시야 밖의 다른 이들의 악함과 불행과 이웃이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모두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는데 차별과 차이를 만들고 이것을 깨뜨린 것은 인간의 탐욕 때문입니다. 욥은 고통 가운데 인간의 탐욕을 직시하게 되었습니다. 건강하고 거부로서의 욥이 모든 것을 잃고 크나큰 고통을 당한 이후에는 모든 생각하는 바와 느끼는 바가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다시 살아가는 삶은 이전과 같을 수가 없지요. 자신의 의에 갇혀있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까지 살아낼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죽고 싶을 만큼 힘들 때가 종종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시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때, 내가 가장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때입니다. 죽고 싶을 만큼 힘들 때를 여러 번 넘기고 나면 내 작은 틀이 계속해서 깨지고 더 깊고 더 넓은 시야를 갖게 됩니다. 고통스러워하는 이웃이 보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는 이유입니다. 사천 년 전 점토판의 이야기나 욥의 이야기, 그리고 지금의 우리의 삶은 다르지 않습니다. 언제나 함께하게 될 고통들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자 고통을 주십니다. 우리가 죽고 싶을 정도 힘들 때가 바로 우리의 시야가 하나님의 시야로 바뀌어 가는 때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모든 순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인생이 고통 없는 인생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되 성장을 위한 고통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시야로 우리를 바꾸어 주시기 위한 고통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진정 그 고통을 통하여서 더 넓고 더 깊은 성장이 있게 하옵소서. 내 자신과 가족뿐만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고 돌볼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소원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건강의 문제, 관계의 문제, 자녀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일터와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또한 수능 시험을 앞둔 자녀들이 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엎드리오니 모든 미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은혜의 길로 기쁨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